퓨어썸 유치원 선생님 쌤 선생님입니다. 자기소개 해볼까요? 벤틀리 수업하고 싶어?
아니요.
아, 난 선생님 못하겠다. 지금 할 수업은 후각놀이 수업입니다.
네.
한번 다들 냄새 맡아봐봐. 오!
오.
오호호! 윌리엄 어떤 냄새 나는 것 같아?
다 맡아봤는데 엄청 약해고 도고 엄청 약해고 도고.
이거야! 라벤더! 이거 선생님 거 냄새 맡아봐. 무슨 냄새 나요?
핑크색.
핑크색?
응.
핑크색 냄새야?
응.
그래? 보라색인데?
보라색.
이거 바로 라벤더.
하나, 둘, 셋.
라벤더. 이거 할머니들 좋아하는 냄새야.
진짜네.
진짜네, 그치? 한번 맡아봐.
아니네.
뭐가 아니야? 피곤해요.
라벤더. 라벤더.
그만! 아유, 감사합니다. 가져가.
저도요. 저도요.
어, 줄게, 줄게. 역시.
펜도?
벤도죠? 자, 여기 있어요. 먹지 말고. 먹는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 줄까요?
엄마한테 줄 거야?
응.
이거 한번 냄새 맡아볼까? 어우, 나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물놀이 냄새 같는. 물놀이 냄새 같아. 난 선크림 냄새. 나도 선크림 냄새 같아. 샤워. 샤워 냄새 같아.
이런 학생이었어? 따라쟁이? 정답 알려드리겠습니다. 베이비 파우더. 파란색 거 한번 냄새 맡아볼까요?
좋아. 블루베리 냄새.
아, 벤틀리 블루베리 좋아하는데 냄새 안 맡아볼까?
블루베리 냄새.
안 맡아봤는데 어떻게 블루베리 냄새인지 어떻게 알아? 블루베리 냄새 나는 거야? 이번에 라임, 블루 라임. 자, 모르는 사람 있으니까 라임 한번 먹어볼까요? No! God, please, no! No! 자, 감사합니다. 제 아들이니까 제 아들한테만 먹이는 거예요. 애들아, 맛 없으니까 안 먹어도 돼. 알았지? 자, 어느 냄새 제일 좋아요?
이거야. 이거야.
윌리엄은? 또 따라했지? 작전 시간 줄게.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벤틀리 어느 냄새 제일 좋아해요? 벤틀리, 벤틀리. 다음 시간에 율동놀이 한번.
똥놀이 뭐예요?
선생님한테 물어보지 말고요. 이따가 얼 선생님한테. 피곤해요.
뛰어, 마구 뛰어.
해요! 헤이! 나와요! 헤이! 나와요!
동생 또 있었으면 좋겠어?
동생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아.
동생 또 있으면 잘 놀아줄 수 있어? 그렇지만 선생님 생각하는 윌리엄은 되게 잘할 것 같아.
선생님 공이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아빠.
선생님이랑 같이 몸풀기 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벤틀리 선생님 안 따라해요? 손 탈탈탈, 발도 탈탈탈, 발도 탈탈탈, 손발 같이 탈! 예! 잘한다!
벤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손 잡을까요? 윌리엄이랑 할래요? 형이랑 할래요? 이리 와요. 우리 퓨어송에 맞춰서 재미있는 율동을 해볼 거예요. 잘할 수 있어요?
네! 퓨어썸. 향기 촉촉 퓨어썸. 피부 촉촉 퓨어썸.
으았어.
퓨어썸. 좋아 퓨어썸.
으았어.
깨끗하게 퓨어썸.
엉덩이 흔들.
샤워해요 퓨어썸.
잘한다.
퓨어썸.
하트.
좋아 퓨어썸.
점프.
좋아.
이야! 뒷짐지고. 향기 좋다 하고 볼에 촉촉촉촉 해볼 거예요. 윌리엄 잘하는데? 웨이브를 해볼 거야. 어떻게? 이렇게 입듯이 입듯이. 잘한다. 반대쪽도 반대쪽도 입어. 엉덩이 실룩실룩. 어머 어머, 윌리엄 쌤 선생님 엄청 잘해. 와, 너무 잘하는데? 그 다음에 머리 위로 하트. 사랑해요까지 해주면 너무 좋아요. 사랑해요. 좋아요. 와, 우리 쌤 선생님도 사랑해요. 너무 잘하신다. 그대로 마지막에 점프 준비 준비 딱 하고 점프할 거야. 와, 이거 점프 진짜 잘한다. 다들 잘할 수 있어요?
네.
노래 주세요.
우리 집 샤워기는 퓨어썸. 향기 촉촉 퓨어썸. 피부 촉촉 퓨어썸.
웨이브 웨이브.
퓨어썸. 좋아 퓨어썸.
지금 해야 돼, 윌리엄. 지금 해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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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아 깨끗하게 퓨어썸.
옳지. 하트하고 하트하고.
샤워해요 퓨어썸.
옳지. 점프.
퓨어썸. 좋아 퓨어썸.
이야, 잘했어.
좋아. 퓨어썸.
안 되겠다.
이제 쌤 선생님.
물, 물, 물.
자, 우리 선희 선생님 힘들으셨죠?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아이, 괜찮아요. 뭐 저는 아직 안 끝났으니까.
그럼요. 이야!
찌두리 좀비야.
우와, 이거 뭐야?
찌두리 좀비야.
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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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야, 잠깐만. 아니, 뭐하니? 아니라고 했잖아. 야.
레드 거미베.